진영을 무너뜨려라!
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예, 탑 볼리베어 행님 나오셨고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예, 너무 무서워서 난입가렌 오랜만에 들고 들어왔습니다. 개같이 사리도록 하겠습니다.
캬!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자, 일단 출발이 너무 상큼하고요. 어? 아, 큰일났네.
비열한 놈들!
한 타임 있다 들어갈 걸 그냥. 아, 너무 무리했네 이거. <laughs> 물음표. 저도 저도 당황스럽습니다. 애들이 저를 이제 안 봐주네요. 야, 이거 근접 두 마리 너무 큰데?
은째!
이러면 일단 템이 안 나오거든요?
내가 선두에 서겠다.
포션을 못 살 것 같은데.
흐치!
그래도 방패는 살 수 있겠네요. 아, 근데 두 개는 너무 선 넘었다, 이거. 맨날 사리면서 이 판만 특별히 사려주는 것 같은 뉘앙스 너무 한결같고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딱 걸렸네. 한두 번 보신 분이 아니구만. 예, 어차피 라인전 했으면은 볼리베어 상대로 초반에 이제 개같이 두드려 맞았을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사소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전진! 승리가 눈앞에 있다.
대포, 그렇지. 아, 아,
과감하게 정의롭게
방패를 너무 일찍 썼나? 아니, 이거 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돌격!
이거 봐, 이거 봐! 아, 더블유를 못 씹으면 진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일단 딜이 너무 차이가 나서 도대체 어떻게 이겨야 된다는 건지 좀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뭐 아무튼 예, 스턴을 제가 못 씹었으니까 진 걸로 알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아, 덤불조끼를 띄우고 더블유로 씹어야 된다. 알겠습니다. 요번 판은 일단 데이터를 <laughs> 좀 쌓아보도록 하죠. 아, 쉽지 않네.
결코 물러서지.
빨리 빨리 밀고 넘어갑시다.
예! 진영을 무너뜨려라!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혹시 어제 한화랑 케이티 그 엘씨케이 보신 분 있으십니까? 얘 왜 또 미니언 안 먹고 대기를 타냐 이거.
버티어라! 저주받은 악한 놈들!
아, 그렇지. 살짝 빠져주면서. 자, 미니언 다 탄다, 이 자식아. 정신 챙겨라. 그렇지. 자, 한 라인 다 버립니다, 그냥. 어차피 가서 미니언 먹으려고 깝쳐봤자 먹지도 못하기 때문에 쿨하게 한 라인을 다 버려줍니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잘하시는 요네 픽을 아끼는 이유가 뭔지 궁금하다고요? 못하니까요.
확고한 의지로
자, 요런 식으로 딜교환 살짝 조져주면서, 그렇지.
악의 몫 죄값을 치르리라!
요렇게 도망가면 어쩔 건데 아무것도 못하잖아. <laughs> 이런 어리석은 자식들. 벌써 top에 정글 플러스 서포터를 불러? 자, 리신 한번, 파이크 한번입니다, 선생님들. 리신 한번, 파이크 한번.
악행과 싸워라!
아니, 그 한화 대 케이티 경기에서 제우스가 아트록스로 사 대 일로 쳐맞으면서 한 십오 초 정도 살아있는 거를 제가 봤거든요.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엘씨케이 채팅창에다 제가 아트록스 너프해라라고 썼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개같이 달려. 제가 그 장면을 보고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뭐 치감이 없었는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안 죽더라고요. 사 대 일로 싸우는데
두려움이
이제 계속 맵을 보다가 저를 잡으러 자리를 비우면은 타워골드를 뜯어주고요.
우리가 곧 정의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아니면은 계속 overfarming. Ward를 여기다 박아줍니다. 서른아홉 살인데 생식기에 힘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나요? 세월의 흐름을 어찌 막겠습니까? 멘탈을 잡으십시오. 예, 방법은 없습니다. 예, 멘탈을 잡으십시오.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예!
아니면은 그 약품의 힘을 조금 빌려볼 수도 있겠죠. 야, 볼리베어 형님도 진짜 어지간하다. 이거를 집으로 막으러 안 오네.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덕분에 개꿀. 템을 좀 사볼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아니야, 한 라인 더. 이게 한 번, 한 번 집 가면은 이거 언제 또 overfarming 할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뽕을 뽑읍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잠깐, 잠깐, 잠깐. 요 타이밍에 집을 한번 가가지고 템을 딱 사가지고 상당히 유리한 상황에서 이제 라인전을 한다면? 어, 그렇지! 추런들 형님. 역시 추런들 예사롭지 않구만. 이러다 수학에다 다 채우겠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스물두 개 남았네요. 와, 이거 언제 한 칸 뜯어갔어, 이거. 사기꾼 자식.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 텔포. 자, 아직 십 분 안 됐으니까 오는데 팔 초 걸리죠?
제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가자, 빨리. 자, 지금 대포를 먹고 안 먹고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폐하의 이름으로
곰탱이 너무 무섭기 때문에 무조건 빤스런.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빤, 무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눈도 깜짝 안 한다.
개같이 빤스런. 갑바로 버텨주면서 살짝. 자, 이제 곰탱이 마나 없고 체력 살짝 깎여 있고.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잠깐만요.
아군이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지?
음, 비열한 놈들.
제발! 아! 아, 그렇지, 어때? <laughs> 와, 저 긴박한 상황에 미니언을 때리고 자빠졌네. 점멸 써가지고. 와, 나 진짜 끔찍한 피지컬이네.
과감하게 정의롭게
와, 나 깜짝 놀랐네요. <laughs> 와, 너무 당황스럽다, 진짜. 근데 잡은 게 더 코미디입니다, 진짜. 이거 완전 레전드 아닙니까, 이거 선생님들? 야, 진짜 플래티넘 수준 아찔합니다, 진짜 선생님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에메랄드 가셔야겠죠?
당했습니다.
제발. 아, 안 된다. 아!
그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이거 우리 팀 뭔데, 이거. 어? 왜 이래, 갑자기 잘하고 있더니. 추론들 형님, 잠깐만요.
불을 지키기 위하여.
잠깐만요. 대가리, 그렇지. 아, 시원시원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됐다, 됐다. 어, 런드리 형님. 낚시 좋았습니다. 탁! 그렇지. 대포 마무리해주면서.
예! 너 자신을 믿어라.
아, 달달합니다. 오랜만에 타워골드 좀 제대로 뜯네.
아, 그렇지. 첫 타워 너무 좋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파괴했습니다.
근데 무력 행사는 좀 힘들겠네요. 오브젝트도 다 털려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너무 빈번하게 죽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승리가 눈앞에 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죽어도 되거든요? 좀 양심 없는 소리인 것 같긴 하지만은 이제 top은 쓸모없는 라인이라 죽어도 되는데 bottom은 핵심이라 이거 안 되는데. 일단 로밍을 좀 다녀봅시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자, 오리아나 어서오고. 아, 뭐야 이거 리신 이거. 뭐하는 놈이야 이거. 아이, 짜증나네. 이 자식 이거 수정초로 딱 다 지켜보고 있었구만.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 요런 게임에서 이제 멘탈을 지키려면은 한타를 하면 안 되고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백도만 해야 돼요.
두려워 마라.
아, 잠깐만요, 선생님. 아, 잠깐만요, 선생님! 아이, 개사기 챔프. 아이, 개사기 챔프. 예, 첫 판부터 블루팀을 주는 게 조금 뭔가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자, 일단 요번 판은 선체 파괴자 뽑고 그냥 backdoor나 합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마공점으로 뛰어나가려고 했는데 눈치 없이 서포터가 그냥 먹어버렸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됐다, 됐어. 아, 오늘 기분이요? 기분이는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은데 팀운이가 상당히 안 좋아가지고 좀 당황스럽네요.
학살 중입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야! 아! 뭐 없냐?
전진!
개같이 반스러쳐. 자, 체력이 없기 때문에 라인이나 밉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저주받을 악당놈들!
적 트리플 킬.
그렇지. 트리플 킬 너무 좋고.
중입니다.
어, 잠깐만, 달리기 뭔데 이거? 아! 아!
Quadra kill.
자, 한 명만 협조해라. 장난하지 말고.
불격!
한 명만 협조해라, 빨리. 아, 이런 고문관자스트.
정의로 심판하겠다.
이걸 반대를 하네.
넌 뭐야 이 자식아. 아, 바로 유턴 꺾어줍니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자, 철벽 치는 여성에게는 함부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요즘에는 이제 바로 쇠고랑을 찰 수가 있기 때문에,
의지로
예, 옛날처럼 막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이러면서 찍으시면은, 예, 인생 나락갑니다. 조심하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레이디 퍼스트 정신이기 때문에 여성이 싫다고 하면 안 해야 됩니다. 대가리 싹 갈아주면서 이 자식아!
처치했습니다.
오리아나 먼저 때렸어야 되는데 이거는 좀 레이디 퍼스트 정신에 어긋나긴 했네요. 까비. 이거 못 막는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적을
와, 곰탱이 이거 이거.
정의를 실현하리라.
야, 공속 빠른 거 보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라인데 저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치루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뭔데 이거? 아니 이거 뭐냐고! 아! 아니 이런 챔프를 가렌으로 뭐 어떻게 이기, 어떻게 이기는 겁니까? 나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가렌 장인의 그 시범을 보지 않으면 이해를 할 수가 없겠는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일 초에 세 대씩 때리잖아요. 일 초에 세 대씩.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친 자식이구만 완전히. 하셔야겠는데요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곰돌이 손이 안 보이네요. 일 초에 세 번씩 할퀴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볼베 달려오는 거 봐라 이거. 와, 혐오스럽다. 난입 터뜨리고 삭!
너 자신을 믿어.
아, 잠깐만요. 제발 볼베 형님 제발. 아니 도대체.
학살 중입니다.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제일 센 볼리베어가 저 잡느라고 궁 낭비했죠?
학살 중입니다.
게이드. 어, 제일 센 볼리베어가 궁 낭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laughs> 진짜 이거. 와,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무서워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템을 이렇게 가야 되겠고, 막 크라켄 학살자에 이거를 저장을 해놓고 진짜 볼리베어를 연습을 해야 되겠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싸웠으면 이겼다고요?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잠깐만, 이거는 잠입 액션이잖아 이거는.
이거 노출시키지 마. 노출시키지 말고, 마침 마공점이 있으니까 마공점을 이용을 해서 마지막 한 수를 노립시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이거. 일로 가야 돼. 일로. 일로 가야 돼. 아무도 없는 곳으로. 아, 이거 뭔데 이거. 아! 여기 어디 와드가 있었나 보다. 아, 잠입 액션 각이었는데.
예!
아, 여기 와드가 있었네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아, 한번 걸리면은 <laughs> 한번 걸리면 안 되지 이거. 아이, 망했네 이거. 얘들아 한번 싸워봐라. 얘들아 한번 싸워봐라 제발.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개같이 침투해주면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렇지 않대! 너는 어때요? 정말 쉽죠? <laughs> 너무 신나고, 어, 야밤에 너무 신나네요. 아, 데미지 꼬라지 보소 이거.